자, 여러분. 이번에는 현의 길이, 사십삼 페이지에 있는 현의 길이에 관한 거예요. 이거는 음, 같은 말인데 의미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잘 봐라. 선생님 표시한다. 얘랑 얘랑 같은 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은 말. 무슨 말인지 다시 선생님이 설명해 주니까 잘 들어. 이 그림 보면서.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한 원이 있습니다. 좀 크게 그릴게요. 그리고 원의 중심 O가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조건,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 어떤 현이 있어. 음, 요렇게 한 현이 있고요. 요렇게 한 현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 현에서 내리는 거리, 거리. 예를 들어 선생님이 요 앞전에 설명했었나? 거리라고 하는 말은요. 예를 들어 여기 점에서 여기 직선까지 거리는 수직으로 내렸을 때를 거리라고 얘기해요. 거리라고 하는 것은 제일 짧은 길이를 거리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점에서 여기 직선까지 가장 짧은 길이는 어떻게 내릴 때 가장 짧냐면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거리라고 할 때는 가장 짧은 길이를 거리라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내릴 때만, 수직으로 내릴 때만 가장 짧은 길이가 나온다라는 것, 요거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리란 수직으로 내린 거다. 여기서 말하는 거리란 수직으로 내린 거다. 요렇게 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 원에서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 그러면 두 현이 있는데 이 점에서 이 현까지 수직으로 내렸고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 현까지 수직으로 내렸어. 여기 이름은 에이비씨디라 할게. 그리고 중점이니까 여기를 M이라 해주고 여기는 N이라 해줄게.
나는 어떻게 했냐면 먼저 두 현이 있었어. 근데 두 현에 아 아니다. 원의 중심이 있었는데 같은 거리가 되게끔 여기를 만약에 내가 삼 센티미터로 했다면 여기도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리에다가 내가 현을 그었어. 순서를 잘 들어. 원의 중심에서 내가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되는 거리에다가 그냥 몇 센티미터인지 모르고 그냥 현을 그어줬단 말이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랬더니 여기랑 여기랑 에이비하고 씨디하고 길이가 저절로 같아지더라는 거야. 나는 오엠하고 오엔을 같게끔 같은, 그러니까 오엠 거리랑 오엔 거리가 같게끔 현을 그어줬는데 의도치 않았는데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저절로 같아지더라. 그게 이게 괄호 일 번에 있는 첫 번째 이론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오엠하고 오엔하고 길이가 같으면 에이비랑 씨디랑 길이가 같아지더라. 순서가 이거야. 순서, 말의 순서를 잘 들어. 그럼 이번에 어떻게 했느냐? 내가 한 원에서 얘도 팔 센티미터로 긋고 얘도 팔 센티미터로 그었어. 그냥 그렇게만 그었어. 팔 센티미터가 된, 되는 현 하나 긋고 여기다가도 팔 센티미터가 되는 현을 하나 그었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내가 여기 수직 이등분 되는 쪽이랑 원의 중심이랑 여기 수직 이등분 되는 점이랑 여기 길이를 재봤더니 어머? 길이가 같아졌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까는 여기를 같게 했더니 여기가 같아졌다 라는 게 순서고, 두 번째 이론은 뭐냐면 여기를 같게 그렸더니 여기가 같아졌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이론이고, 두 번째 이론은 뭐냐면 에이비랑 씨디랑 같게 했더니, 같게 했더니 오엠하고 오엔의 길이가 같아지더라 이 말이야. 무슨 뜻인지 이해됐어요? 사십삼 페이지 현의 길이 이론이? 음, 음. 그 말이거든요. 자, 그러면 음, 잠깐 여기까지.